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 오늘 추석입니다. 어, 추석 연휴입니다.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모였사오니 하나님 말씀하시고 또 은혜를 끼쳐주시고 우리를 말씀 안에서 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언행심사 일생이 말씀 위에 굳게 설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어, 마가복음 십일 장 어, 어, 지난주에 어, 어디까지 했냐면 나가는 것까지 했는데 이십칠 절부터입니다. 어, 지난주에 이십육 절까지 했고 오늘 이십칠 절부터 어, 삼십삼, 어, 삼십삼 절까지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아, 지난주 어, 십구 절까지 했어요. 십구 절. 매양 저물매 저희가 성 밖으로 나가더라. 오늘 이십 절부터 어, 삼십삼 절까지 보겠, 저, 하겠습니다. 이십 절부터 봉독은 이십육 절까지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로부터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가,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저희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는, 어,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셨더라. 이십육 절 없음. 이십칠 절, 어, 곧까지 하겠습니다. 음, 없지 않아 있어요. 어, 곧 나중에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십 절에 저희가 아침에 지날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로부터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그러니까 베드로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 여쭤보니까 예수님도 계셨어요. 그 다음에 열두 제자를 부르셨다고 했으니까 제자들이 같이 있는 거예요. 우르르 이제 아침에 일찍 나가는데 무화과 나무를 본 거예요. 무화과 나무를, 어, 베드로가 아주, 어, 잘 관찰을 했어요. 또 어저께 예수님이 말씀하신 걸 잘 기억을 했어요. 기억을 해서 관찰하고 이걸 mix and match 시켜보니까, 이걸 싹 오버랩을 시켜보니까 어, 질문이 하나 생긴 거예요. 질문이 생겼는데 어떻게 질문하냐면 어, 이게 말랐네?
말랐는데요, 선생님? 근데 어디로부터 말랐죠? 무화과 나무가? 어디로부터 말랐다? 이십 절에 마르긴 말랐는데
뿌리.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뿌리가 밖에 나와 있어요? 안에 있어요?
안주.
근데 어떻게 알고 뿌리로부터 말랐냐고 그러냐고요? 어떻게 알고? 이거는 상식이에요. 상식. 뭐냐면 뿌리가 조금이라도 살아있으면 이파리가 어디 하나라도 좀 있을 텐데 이파리가 뿌리가 마른 상황처럼 바싹 말라버린 거예요. 교회, 교인들을 봐야 돼. 교인들. 교인들. 무화과나무는 옛날부터 이스라엘이고 포도나무는 옛날부터 이스라엘이고 감람류는 옛날부터 이스라엘을 상징을 해요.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무화과나무 그러면 성도를 말할 수도 있고 신자를 말할 수도 있고 교인들을 말할 수도 있어요. 일반 사람일 수도 있지만 이건 어디 뭐 딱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으로서 우리 입장을 되돌아볼 때 저 사람의 상태를 보고 저 사람의 영적 상태가 지금 어떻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영안이 뜨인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영역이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기도를 많이 한 사람, 성경을 많이 읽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안 한 사람보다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이 베드로가 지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베드로가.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 수제자 베드로가 어? 알아챘어요. 베드로는. 여기까지는 알아. 베드로가. 무화과 나무가 뿌리로부터 나무가 말랐다라는 것까지는 베드로가 감이 있는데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베드로가 어저께 일이 생각이 나서 예수님한테 여쭤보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 랍비여 보소서. 예수님 뭐 하셨다? 어, 우리 선생님이 저주하셨거든 어저께. 그거 생각나서 콕 찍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저께 저기 어, 선생님 말씀하신 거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어제 저주하신 거 그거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베드로가 얼마나 똑똑한 사람인지 몰라요. 얼마나 분명한 사람인지 몰라요. 너무 분명해가지고 예수님이 어, 너 그렇게 분명해? 나도 너 분명하게 얘기할게. 볼래? 보, 보세요. 그 다음에 너 그렇게 분명하게 얘기했어? 나도 분명하게 얘기할게. 뭐라고 얘기하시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랐나이다 하니까 예수님 저주했죠? 그 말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답하여 저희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을 뭐하라?
믿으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베드로 지금 너 뭐해? 너 안 믿잖아. 너 지금 안 믿고 있잖아.
예수님은 그렇게 허투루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어, 선생님, 이게 뿌리가 말, 뿌리부터 말랐네요. 이렇게 얘기했으면 어 그래 그거는 이유가 있어. 이렇게 했지 성경에 없는 얘기예요. 제가 지금 창작한 거예요. 크리에이션. 생각해 본 거예요. 제가 성경을 여러 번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생각해 본 거예요. 어제 저주하셨잖아요. 이거 뿌리부터 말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 믿음 없다. 그러시면서 지적만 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은 오늘 출애굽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살 수 있는 길을 보여주시는데 솔루션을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솔루션을 주셨냐면 이 솔루션은 아주 분명한 솔루션이에요. 아주 정확하고 확실하고 영원 불변하고 영원토록 그 권세가 있는 솔루션이에요. 뭐냐? 이거예요. 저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 <laughs> 믿으라. You must believe God Father. 더 이상 뭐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을 믿으라. 그리고 또 누구를 믿으라? 또 나를 믿으라. 예수님은 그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하나님을 섬겨. 예수님은 그냥 뭐 얼렁뚱땅해. 하나님을 믿으라. 예수님이 또 나를 믿으라. 거기에 초점이 그냥 아차 하고 딱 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하나님을 믿으라 할 때 아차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풀어서 설명을 해주세요. 혹시 어, 아둔팩이 또 약간 이해가 안 될까봐 어, 오, 고개를 갸우뚱할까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 내가 내가 진실로 truth talking about it for you, 내가 너를 위해서 그것에 대해서 진실로 설명하는 거야. truth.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anybody, anybody, everybody가 아니라 anybody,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몇 가지가 있죠? 이 산더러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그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 다음 뭐라고 해요?
그대로 되리라.
이거를 지금 그림을 그렸어요. 예수님이. 아니면 뭐, 뭐 요즘 나오는 게 뭐예요? 몸춤, 뭐 몸찬양, 뭐 그런 걸로 했어요. 뭘로 하셨죠?
말씀.
말씀으로 하신 거예요. 말씀. 그 말씀을 듣고 에이멘 믿습니다 하는 게 요게 필요한 거예요.
음.
예수님이 이렇게 친절하게 말씀을 해주시는데도 에이 설마 설마 이런 설마 설마가 사람 잡는다고 하는데 사람 잡아요. 온 집안을 잡아요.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런데 약간 이제 나쁜 마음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나쁜 마음 가진 사람들. 이 사람들은 어 그러면 하나님 일억 주실 거 믿습니다. 믿습니다. 일억 주십니까? 그거는 벌써 일억 얘기하는 순간 하나님하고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써놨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이에요. 그리하면. And then I'll give to everything. 어? You must be first 있어. 퍼스트. 제일 처음에 너 반드시 처음 게 있다. 처음 거. 먼저 구하는 거. 이게 순서가 바뀌면 다 뒤집어지는 거예요. 뒤죽박죽 엉망진창 완전히 풍지박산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확한 direction을 주셨어요. 정확한 도면 설계를 주셨어요. 그 설계도 모르면 그냥 듣고 믿고 따라만 가면 돼. 근데 그거 안 하잖아요. 하다가 요걸까 저걸까 의심하고, 지금 베드로는 믿지도 않고 의심하는 거예요. 아, 이런 일이 있어. 와, 어저껜데 와 와. 적어도 저와 여러분은 그러지 마시자고요. 모세가 어떻게 했어요? 모세가 이십팔 장 내내 듣기만 하는 거야. 그냥 듣기만 해. 그리고 사십 장 가니까 그냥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모세가 순종하고, 명하신 대로 명하신 대로 명하신 대로 명하신 대로 일생. 근데 모세가 하나 안 했잖아요. 하나. 하나님이 그걸 지적하시잖아요. 너 므리바 물 거기서 반석 그냥 쳐 이럴 때는 두 번 쳤잖아. 두 번 친 것도 중요하지만 너 화를 냈어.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에 이르지 못하게 하시나니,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오늘도 제가 막 부글부글 끓었는데 우리 아내가 저를 잘 도와줘 주셔가지고 딱 끝났어요. 주일날 아침 새벽 되면 아주 그 어려운 게 많아요. 의심치 않고 하면 그대로 되리라. 먼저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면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은 다른 거 없어요. 네가 천국 가는 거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네가 삼시세끼 하루에 여섯 끼 먹는 거 원치 않아요. 하나님께서 너 잘 먹고 잘 살고 알통 튀어나오고 뭐 눈이 그냥 소머즈보다 더, 저 뭐야 누구야 그 육백만 불 사나이보다 더 멀리 있는 거 보고 그런 거 원치 않으세요? 너는 돈 많은 거 돈을 장롱에 쌓아놓고, 돈을 장롱에만 쌓아놔요? 적금 들어요. 통장에 넣어요. 주머니 넣어요. 예? 시계도 일억짜리 차고 차도 일억짜리 차고 다, 타고 다니고. 네 거 아니야 그거. 하나님은 그런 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하고, 이거를 원하시는 거지. 내가 너 다 줬는데 너는 그거 갖고 무슨 짓 하냐 지금? 무슨 짓 하냐? 네 배 두들기고 등 따시게 하려고 정신없냐? 정신 차려라. 다 날아간다. 순간 날아간다. 이 일이 갑자기 되었을지라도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행하셨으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더불어 함께 즐거워하였다. 아, 그거 찾아봅시다. 아, 역대하 이십구 장 삼십사 절 맞나 모르겠네. 우리 아내가 찾아오는데 역대하 역대하 이십구 장 삼십사 절 읽어보세요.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짐승이
아, 삼십육 절에 삼십육 절 죄송해요.
이 일이 갑자기 되었을지라도 하나님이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음을 인하여 히스기야가 백성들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에이멘. 이 히스기야가 선왕인데 너무 힘든 일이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이게 다 해결돼 버린 거예요. 갑자기. Suddenly. Suddenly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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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급하게. 세컨. 세컨보다 더 급하게. Instantly. 아주 갑자기 해결돼 버린 거예요. 무슨 엄청난 큰 일이 있어. 벽을 만났어. 내가 감당이 안 돼. 벽을 만났어. 갑자기 해결된 거야. 뿌리부터 말랐나이다. 네가 뿌리부터 말랐어. 네가. 네가 뿌리부터 말랐어. 해결한. 이미 죽었잖아요. 완전 죽었잖아요. 에스겔 삼십구 장에 있는 것처럼 마른 뼈잖아요. 죽었잖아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세요? 믿으라. 너 믿음이 없네. 이 일이 갑자기 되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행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들과 더불어 하나님 앞에 기뻐하였더라. 저와 여러분은 히스기야와 달라요? 똑같아요. 갑자기 되는 게 갑자기, 갑자기. The day. 알지 못하게 했어요. 그날 그 시 몰라. 모르게 해놓으셨어요, 하나님이. 갑자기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문제가 많아. 문제가 많아. 뭐만 있으면 해결될 것 같죠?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없는 게 믿음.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 받은 줄로 믿으래. 받은 줄로. 기도 안 해. 아, 기도 안 해. 기도해도 꼭 하나님 돈 주시고요, 저거 주시고요, 이거 빵꾸난 거 떼어주시고요, 뭐 그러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뜻, 교회를 세우는 일, 그걸 먼저 기도하라고요. 그거를. 이십오 절입니다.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셨더라. 이건 하나님이 하신 거니까 틀림없는 거예요. 내가 뭔가 되고 싶으면 다른 사람을 먼저 기도해 주면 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이게 내 문제가 풀리려고 그러면 다른 사람을 먼저 풀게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거를 도고의 기도라 그래요. 도고의 기도. 근데 요즘에 사람들이 이거 성경 말씀을 오해해가지고 엉터리 신학자들이 많아요. 중보기도라 그래. 중보기도. 중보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 중보도 오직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니 성경에 써놨는데 예수님의 기도가 중보기도지 사람이 하는 건 중보기도 아니에요. 그거는 합심기도가 맞지. 이 용어 선택 잘해야 돼요. 이십육 절 없음. 그러나 전통 본문, 제가 김효성 목사님께 어, 티에이치엠 때 배웠는데 김효성 목사님이 전통 본문을 아주 어, 해박하게 잘 가르쳐 주셨어요. 티알 본문. 거기에 뭐라고 되냐면 만일 너희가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어, 허물을 사하지 아니하시리라. 이십육 절에 있어요. 이걸 왜 뺐는지 모르겠어요. 이십칠 절 저희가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이제 어저께 밤에 나왔다가 아침에 나오면서 저녁 때 나오면서 무화과 뿌리 마른 거 마르게 하시고 아침에 나오면서 무화과 뿌리부터 마른 거 보고 예수님이 너희 믿음이 없어 믿음을 가져라 먼저 기도해라 하시면서 예루살렘에 다시 들어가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성전에서 걸어 다니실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유력 인사들, 장로들. 요즘엔 장로가 문제가 많아요. 목사는 더 문제가 많아요. 사실 어, 성도들은 무죄야. 죄가 없어. 어떻게 보면 교회 안에서 문제 일으키는 거. 목사가 문제지. 가로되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뇨? 유력, 유력 교회 안에 유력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너 무슨 권세로 이래? 너 백이 뭐야? 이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답하시냐면 어, 누가 이런 이 일할 권세를 줬냐? 누가 줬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하시냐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한 말을 너에게 물으리라. 그러니까 대답하라. 대답해 너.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한테 알려줄게. 그랬어요. 이 어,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은 자기들 생각으로 자기 권세를 부리려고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신적 권세를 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세를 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좀 상당히 차이가 많은 거예요. 이 사람들은 자기 권세로 동전 뺏어먹고 세겔 뺏어먹고 드라크마 뺏어먹고 그 안에서 장사하고 이러는 권세를 부리려고 그러는데 예수님 그거 다 둘러 엎으시고 하나님의 말씀하시고 죽은 자 살리시고 앉은뱅이 일으키시고 장님 눈뜨게 하니까 도대체 이게 뭔가. 그러니까 바알세불이다. 야 그거 아니다. 바알세불이면 바알세불이 나쁜 건데 그 나쁜 것끼리 싸워서 그게 되겠냐? 그럼 너네 무슨 권세로 이러는데 누가 너희한테 이 어, 장로 니네 대제사장 서기관 목사들 누가 이런 권세 줬는데 교회에서 어, 돈 니네들이 마음대로 막 다 해치우라고 누가 권세를 줬는데 대답해. 나도 대답할게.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요한의 세례냐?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서냐? 이제 물어보시는 거예요. 사람에게로서냐? 내게 답하라. 요한을, 세례 요한을 물고 나왔어요. 예수님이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으셨어요. 세례 요한보다 약 어, 석 달 늦게 태어나셨는데 세례 요한하고 어, 사실은 인척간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서로 뭐 하죠? 의논해.
음,
이 의논하는 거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예수님을 죽일 때도 의논했어요. 이때도 의논하는 거예요. 이 마귀 세력은 항상 서로 짜! 짜! 군호를 짜! 군호. 누가 그랬어요? 가룟 유다가 그랬어요. 군호. 내가 <clears throat> 저 사람 잡어? 이렇게. 이야, 약한 거예요. 의논하여 가로되 만일 하늘로서라 하면 어찌하여 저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예레미야 십오 장 십구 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 사람에게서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무슨 선지자로 여겨요?
참,
요한은 진짜다. 요한은 부자고 돈도 많지만 메뚜기와 석적 먹고 약대털 입고 들에서 지냈다 일생. 그 사람 진짜다. 그렇게 유대인들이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뭘 무서워해요? 백성을 무서워해요. 원래 누굴 무서워해야 돼요?
음,
하나님을 무서워해야 돼요. 원래 누구를 무서워해야 돼요? 말씀을 무서워해야 돼요. 원래 누구를 무서워해야 돼요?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무서워해야 돼요. 말씀 한마디로 앉은 자 일어나고 장님 눈 뜨고 무화과나무 마르고 이런 능력을 보시, 본 다음에 그분을 두려워해야 돼. 그분을 무서워해야 돼. 근데 이건 서로 짜고 어떻게 죽일까? 얼마나 한심한지 몰라. 이게 마지막에 이게 백성을 무서워하는 거예요. 백성을 무서워해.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고. 자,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아, 예수님이 정확하게 써놓으셨는데 마태복음 십팔 장, 아, 십 장 이십팔 절 여기밖에 없어요. 사, 사복음서에 십 장 이십팔 절 읽어보세요. 십육 페이지에 있어요.
그분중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는 자를 두려워하라.
아멘.
누구의 그분이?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권한을 주셨어요. 우리 지난주 봤잖아요. 아들에게 다 위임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짜 권세자예요. 이거를 깨달았으면 아, 참 좋았을 텐데 이거를 못 깨달은 거예요. 그런데 아, 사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양, 양심 불량한 사람도 있는데 눌러버려요. 양심 불량한 사람도 그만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 삼십칠 절 읽어보세요. 삼십칠 절.
오직 너희 말하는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 쫓아나느니라.
회색지대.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아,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자, 그런데 어, 사실은 베드로 후서에게 딱 써 있어요. 베드로 후서 삼 장 오 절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찾아봅시다. 베드로 후서 삼 장 오 절 한번 읽어보세요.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이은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너희가 일부러 잊으려 함이니라.
에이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거 다 알아. 아는데 일부러 잊어버리고 싶은 거예요. 일부러 외면하고 싶은 거예요. 누가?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먼저다. 이거를 일부러 잊어버리고 싶은 거예요. 뭐가 앞선 것 같죠? 재물이 앞선 거예요. 뭐가 앞선 것 같아요? 욕심이 앞선 거예요. 예수님이 그걸 지금 지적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 대제사장, 서기관, 또 장로, 하나님을 먼저 섬겨야 되는데 너는 재물이 우상이야. 재물이. 어? 너는 네 자신이 우상이야. 너를 먼저 섬기려고 그러잖아. 그러면서 너는 백성을 무서워하잖아. 어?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삼십삼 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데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대제사장, 저 그다음에 선지자, 장로 이 사람들이 아 우리 모른다. We don't know, I don't know, you don't know, everybody don't know. 모른다고 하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뭐한다?
아니하리라.
너는 지옥 자식이라는 거예요. 상관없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권세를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거는 우리와 상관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깨달아지는 건 아, 예수님과 우리가 한 몸이다, 하나다. 그분이 우리의 유일한 머리다. 어, 이거를 깨닫고 일부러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일부러 잊어버리면 안 되고 예수님이 나의 영원한 머리고 유일한 머리고 영원한 신랑이고 그분이 구원자다, 구세주다. 이거를 일 분 일 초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그분께 호소하는 지혜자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